When that sleep won't come and you've cried your sum, let it come to you. There's nothing you can do until I see you smile. Just below those eyes that tell me you're okay. It's written on your
네, 또 먹방계의 한 획을 항상 그어주시고 계신 아이비티비 단골 출연자 윤라영님과 <laughs> 단골 출연. 샤넬에서 함께 쇼핑하고, 네, 저만 돈 쓰고 <laughs> 또 이렇게 제일 좋아하는 장어덮밥 먹으러 왔어요. 저의 단골집이죠. 오늘 좀 배고파서 화려한 세트로 시켜봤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짜자잔, 장국, 튀김, 계란찜인가? 계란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우리 언니 먹을 때가 제일 예뻐.
색다른 맛으로 먹는 히츠마부시. 도다 이거 뭐야? 도다 이거 넌데? 너야 너. 손아 이거 너야 너. 손아. 뭐야? 핥아주는 거야? <laughs> 기절 초풍. 얘들아, 까까들아, 언니 또 샀다? 두 개 샀지, 두 개 샀지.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샤승원 째려보는 거. 어메? 흰자 뭐야? <laughs> 샤두?
무엇을 샀을까요? 자, 이번에도 신발입니다. 신발입니다. 겨울 패딩 부츠. 엄청 따뜻할 것 같죠? 약간 스키화 같은 느낌? 제가 손발이 진짜 찬데 겨울에 좀 따뜻하고 싶어서요. 네. <laughs> 이런 디테일. 235 사이즈 샀어요. 왜냐면 겨울 신발이고 양말을 보통 겨울에는 니트 양말 같은 거 두꺼운 양말을 많이 신다 보니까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귀여운 샤넬. 다음 타자 나와주세요. 짠. <laughs> 앉아봐, 앉아봐, 두다 앉아봐, 앉아. 아이 착하다. 무슨이야. <laughs> 앞이 안 보이죠? 잠깐 가만히 있어봐. 두두야. 꽃순입니다. 아유, 꽃순이야. <laughs> 미안해요. 뜯어볼까요? 뜯어볼까요? 짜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진짜 오랜만에 가방 샀어요. 미니백 WOC. 그 WOC가 저 몰랐는데 소비요정님 유튜브 보면서 막 많이 배웠거든요. 저는 사실 이런 전문적으로 막 뭐 어떤 용어라든지 그런 걸 잘 몰라요. 이게 WOC 라인이라고 Wallet of 뭐지? Wallet of Chain인가? <laughs> 맞나? 아, 자신감 없으니까 목소리 작아지는 거 봐. 이렇게 해서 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가 샤넬. 근데 여기가 지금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것 같아요. 참 이렇게 한결같이 각 잡히고 조그마한 가방 좋아하는 건 취향은 참 정말 소나무죠. 그냥 카드 지갑 정도 딱 들어갈 사이즈네요. 여기 이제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과소비를 또 해봤는데요. 그동안 지킬앤하이드 연습하느라고 사실 쇼핑 거의 하지 않았고, 거의요? 거의. 네. <laughs> 그리고 고생했고, 나 자신에게 주는 선물 플러스 제가 이번 11월에 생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 동생에게 받은 상품권, 그리고 그동안 모아놓은 상품권으로 조금 보태서 이렇게 한번 질러봤습니다. Flex! 엄마, 동생 고맙습니다. 예쁘게 잘 들게요. 신어보았어요. 귀엽죠?
샤넬이 좋아, 샤넬이 좋아. 자, 그리고 가방을 이렇게 매보았습니다. 가벼운 외출할 때 귀엽게 다니면 예쁠 것 같아요.
시작!
시작! 우와, 멋있다. 세상에, 생일상을 받다니. 친한 동생이 이렇게 저한테 생일상을 차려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같이 부를까?
네.
이모랑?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저희 이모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편지 좀 적으세요, 편지.
편지. 오, 편지 고맙습니다. 그림도 그렸어? 오, 아이비 이모 생신 카드. <laughs> 생신이라고 하니까 나 왜 이렇게 늙어 보이니? 생신. 아이비 이모 생신 축하드려요. 아주 예전에 아이비 이모 공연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아이비 이모 예뻤어요. <laughs> 아이비 이모는 별보다 무지무지 예쁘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어.
대박.
아이비 이모 짱, 별보다 예쁘네.
대박.
감수성 보소.
야, 너 장난 아니다.
그림 보통아요. 발 없어.
네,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세상에 이렇게 큰 꽃을 세상에. 예쁘다. 짜잔, 오늘 드디어 그 tufting 건 가위 고치셨다 그래서 다시 배우러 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승원이, 두두. 뭐 하러 왔어? 응? 뭐 하러 왔어? 뭐 하러 왔어? 뭐 하러 왔어? 이렇게 만드는 게 tufting이에요. 네. <laughs> 저는 이따위로 그냥 <laughs> 지옥에서 온 tufting. 다 구멍 내고 난리도 아니야.
아니, 도자기가 배우고 싶어요.
개꽃 맛있어요? 뭐야 이게?
또 가르쳐줄 생각 없냐? 가르치는 건 하는 사람이 따로 있대.
맛있어요?
아니 근데 소연아 너무 잘. 됐다. 역시.
오늘도 우리는 <laughs> 기계와 싸우는 중. 할로윈인가 봐. 친구들이 생일 파티 해준다 그랬는데 생일 케이크 제가 골랐어요.
동댕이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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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댕이 실룩 실룩 실룩.
돈마호크입니다. 돈마호크.
임포. 우와. 배운 분. 각자 스타일이 확고해.
사이드를 벌써 몇 개를 시키나 몰라요. 아, 외국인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 보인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귀여워.
먹어봐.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된장라면, 된장라면. 도대체 이게 뭐야? 뭐야? 응? 다시. 같이 생일 축하하는 거야? 아.
1, 2, 3, 4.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Unne. Happy birthday to you. And Anymore.
뭐야?
Hip, hip, hooray!
귀 썩었어.
Hip, hooray!
귀 썩었어.
For she's a jolly good fellow, for she's a jolly good fellow, for she's a jolly good fellow. And so say all of us, good fellow, for she's a jolly good fellow, she's a jolly good fellow. And so say all of us.
오케이, thank you.
Make a wish. Make a wish.
무슨 소리야 저게?
When the sleep won't come and you've cried your sum, let it come to you.
이놈 새끼들.
There's nothing you can do until I see you smile.
아, 이놈 새끼들. 아이 예뻐요.
Just below those eyes that tell me you're okay.
아이고 예뻐요.
It's written on your face. As you came to light, I come alive. Your silhouette in the summer sky. But this is only a measure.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And this is only a measure. It can only get